반갑습니다. 예수님의 비유 스물한 번째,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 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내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주인에게 빚진 자를 일일이 불러다가 먼저 온 자에게 이르되 네가 내 주인에게 얼마나 빚졌느냐? 말하되 기름 백마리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 오십이라 쓰라 하고 또 다른 이에게 이르되 너는 얼마를 빚졌느냐? 이르되 밀 백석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팔십이라 쓰라 하였는지라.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지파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아멘. 언뜻 봐서는 잘 납득이 되지 않는 말씀입니다. 주인의 재산을 낭비하고 주인을 속인 청지기를 주인이 칭찬합니다. 그러나 분명히 선을 그어야 되는 게요, 주님이 칭찬한 것은 아닙니다. 팔 절 말씀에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성경은 이야기 속의 주인이 청지기를 칭찬했다 그럽니다. 주님이 칭찬한 게 아닌 거죠. 그리고 무엇을 칭찬했나요? 정확히 표현하면 이 청지기의 옳지 않은 행동이 아니라 그의 지혜를 칭찬한 겁니다. 어떤 지혜입니까?
자기가 이제 쫓겨나게 되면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 준비한 지혜입니다. 그가 한 행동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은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주님의 의도는 얘들아, 이 세상에 불의한 사람들도 불의한 재물을 가지고 내일을 위해서 오늘을 준비하는 지혜가 있는데 썩어질 것들을 위해서도 이렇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준비하는데 너희들은 어떠하니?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 이 옳지 못한 청지기가 미래를 대비한 것처럼 오늘을 살면서 그 준비하는 지혜를 배우렴 말씀하시는 거죠. 이 청지기는 어떤 지혜가 있었을까요? 우선 가장 중요한 게요, 주인을 의식했습니다. 자기의 주인이 계시다는 걸 분명히 알았어요. 이 절에요. 주인이 내가 보던 일을 셈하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도 주인이 이렇게 셈하실 것을 의식하며 살아가나요? 우리에게 맡겨진 모든 것들, 우리의 가정, 자녀들, 선물로 주신 믿음과 신앙, 교회, 주변의 지체들, 주신 말씀과 사명, 그야말로 모든 것들을 셈하실 주인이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의식하며 사나요? 우리 주변에는 무신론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거죠. 믿는 우리는 어떨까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당연히 믿죠. 그러나 성경은 믿는 우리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디도서 일 장 십육 절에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하나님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삶으로는 하나님을 인정하며 의식하며 살지 않는다는 거죠. 이것이 믿는 우리에게 주시는 권면이에요. 입으로야 하나님을 인정하지만 어떤 결정, 선택, 행동을 보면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그러나 반드시 의식하며 살아야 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이 결산할 날이 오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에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성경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여러분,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를 기억하실 겁니다. 농사 잘 지어서 곳간에 쌓아두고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자 그러죠. 그런데 주님이 뭐라고 하세요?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에 비해 적어도 오늘 이 불의한 청지기는 이건 알았어요. 옳지는 않았지만 적어도 어리석지는 않은 거죠. 자기에게 맡겨졌던 모든 것들을 셈하고 결산할 주인을 의식했고 두려워한 거죠. 그러면서 동시에 자기는 청지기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삼 절에요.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리니. 적어도 자기의 위치를 망각하지 않았습니다. 자기가 가진 것이 자기 게 아니라는 걸 알아요. 주인 거라는 거 알아요. 주님이 가져가시면, 주인이 가져가시면 지금 자기에게 있는 것들 남아있을 거 하나도 없다라는 거 잘 아는 거죠. 누가 뭐래도 이 청지기가 다른 건 잘못했어도 적어도 이 사실 하나만큼은 주님도 지혜롭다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가 우리의 모든 것을 마지막 날 셈하실 주인이 계심을 의식하며 살아가십시다. 내게 있는 모든 것들이 맡겨진 것들임을 분명히 깨닫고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만 더 보실게요. 주님이 이 비유를 말씀하시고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 절에요. 주님이 재미있는 말씀을 하세요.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무슨 말일까요? 이 구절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한번 보시죠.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자신을 위해 세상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러면 그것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원한 집으로 맞아들일 것이다. 공동번역 성경도 한번 보시죠. 예수께서 말씀을 계속하셨다. 그러니 잘 들어라. 세속의 재물로라도 친구를 사귀어라. 그러면 재물이 없어질 때에 너희는 영접을 받으며 영원한 집으로 들어갈 것이다. 예수님 뭘 말씀하신 건가요? 세상의 재물, 세속적인 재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이것은 그 당시, 예수님 당시 전반적인 사회구조, 경제구조가 뇌물, 뭐 고리대금, 착취 등등 이런 불의한 재물 투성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주인 앞에서 그러한 돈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를 묻는 거예요. 그렇다고 불의한 방법으로 재물을 취하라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속한 자원들입니다. 세속적인 자원들입니다. 그러나 그걸 가지고서라도 영원한 나라, 영원한 가치를 위해 사용할 줄 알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물질을 가지고 선교도 하고 구제도 합니다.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 얼굴도 모르는 어떤 사람이 인사하고 고맙다고 말하는 거죠. 당신이 선교 헌금 한 적 있지 않냐고, 그 헌금으로 어떤 선교사님이 오셔서 복음 전해주셨다고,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믿을 수 있게 되었다고, 감사하다고. 오늘 말씀은 우리가 청지기로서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특별히 물질에 대해 하나님 앞에 지혜가 있는가 묻고 있는 거죠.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생각이, 입술이 하나님을 시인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결정, 선택, 행동, 특별히 물질이 하나님을 시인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깊은 절망에 수렁 가운데 주님께 닿을 수 없던 우리, 어두운 밤중에 하늘을 향해 주의 이름 나 부를 때 어둠을 뚫고 오신 주 사랑 나의 절망 거두셨네. 주님의 공로 다 이루셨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그 누가 주의 자비를 다하라 한없는 은혜 증명할까. 영광을 떠나 이 땅에 오신 죄가 되신 구주 예수, 주의 십자가 내게 말하네. 영원히 난 용납됐네. 아름다운 신화 나는 주의 것 그리스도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주 예수 나의 산소망. 언약된 아침 장사된 몸에 부활의 호흡 시작됐네. 유다의 사자 위엄찬 선포 사망이 무너졌도다. 이제 사망은 무덤이 더는 우리를 주장할 수 없네. 유다의 사자 위엄찬 포효 사망이 무너졌도다. 사망이 무너졌도다. 주 예수 주 예수 승리하셨네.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주 예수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그리스도 나의 산소망. 당신은 나의 산소망.